이스타되네. 어, 렉 걸린다. 어, 렉이 장난 아닌데? 평타, 평타, 평타. 네, 이걸로도 잘하니 평, 잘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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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타, 평타, 평타. 뭐야, 리더님 나가셨네? 쉬, 안녕히 가셔놓고 나가셨어. 후, 살았다. 어, 야, 이거 사네. 아씨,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사네. 음, <laughs> 럭키. 어? 네, 히키토크 따셨네. 자, 좋습니다.
아이, 티가 진짜 임마. 그냥 저 티가 진짜 할 수 없나 저거? 어? 아주 그냥 오케이. 키 게이 키 게이드. 아, 역시 내가 그냥 탈론 잡으면 그냥 이겨버리네요. 좋습니다. 음. 그냥 이겨버리네 그냥. 맨날 탈론만 잡으면 이겨요. 제가 제가 탈론, 탈론을 맨날 해야 될 것 같아. 탈론만 할까요? 제가 또? 제가 탈론에 소질 있는 것 같거든요. 약간 전혀 몰랐는데. 음, 탈론이네요. 어, 적성이 맞아요. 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적성이 맞아요. 그것만 했으면 돼요. 적성이 맞으면 돼요. 적성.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적성 맞아요. <laughs> 아, 아, 아이고 목소리가 그냥 <clears throat> 감기여가지고. <clears throat> 당연히 그냥 가야죠 그냥. 응? 제가 없으면 그냥 집니다. 제가 없으면 우리 팀은. 응? 그냥 버팀목이에요, 버팀목. 이 보자. 촥촥. 육 레벨 빨리 찍어야 되는데. 어, 렉 걸려. 엄청난 자신감. 아유 그냥 어? 어제 어크로스 게이트전 이기고 나서 그냥 기세가 그냥 등등해요. 그냥 기세 등등해요 그냥. 솔직히 진짜 어, 어제 어크로스전 진짜 그거 좀 많이 걱정했는데, 예. 티거가 또 던져가지고, 아, 어, 지금도 던지고 있네요. 예. 던지고 있네요, 주. 음, 티거 잘 던져요. 던지기로 유명해요, 던지기로. 지금 가리님 와주시면, 그러면서 제대 딱 눌러주시면, 그래서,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어, 궁은 딱 써주시고, 아!
티거야, 티거야. 아이, 가린이 탱을 안 가나? 왜 이렇게 녹지? 아닌데? 근데 왜 이렇게 녹지? 어, 티거, 티거가? 티거가 이걸? 티거가 이걸? 육 렙인데? 육 렙인데? 과연 심리전에서 누가 이길까요? 어, 전멸전. 아, 오랜만이에요. 저 처음으로 목소리 공개하는데 추천 감사드립니다. 처음 목소리 공개해가지고 지금 미쳐. 어, 잡았다. 제가 원래 지금 원래 목소리가 이래요. 동영상 촬영할 때만 진짜 목소리가 진짜 그냥, 그냥 그 뭐냐 육십 대 아저씨처럼 그냥 그렇게 나와요. 목소리가 원래 동영상 찍을 때만 맨날 양해 부탁드려요. 목소리가 막 이상하고 막, 음, 아저씨 같고. 아, 하, 잠깐만, 저거를 못 따버리면 안 되는데. 아, 맞다. 나 레드, 레드. 아, 레드, 레드. 오호, 뭐야 쟤 저거. 나 이거 채팅방 꺼놔야 되겠다 이거. 그냥 좀 맨날 리 맨날 어? <clears throat> 집중해야 되겠다. 이제 저 미쳐 날뛸 거예요 아마. 진짜 제가 그냥 캐리할 거거든요 이 판. 가래님이랑 제가 이 판 캐리합니다. 톡, 톡. 아씨, 렉 걸려 진짜. 씨, 짜증나게. 아, 튕, 튕기고 있어. 이거 티거가 집 갔나? 이거 가래가, 아, 티거가 집 갔구나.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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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요 진짜. 아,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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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저 이제 그냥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아, 아, 이제 죽여버리고 싶다. 이제 I, I got the is wanna be. 어허. 예, 카톡으로 하시면 돼요. 가입할 때 리더님이 직접 보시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매니저예요, 매니저. 그냥. 예, 따까리 그냥. 핫, 핫, 촥, 촥, 땄다. 어, 더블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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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킬. 아이씨. 아, 티거. 아, 티거. 아, 리더님 이거 티거 강퇴해주세요 솔직히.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진짜 키... 하... 아니 따까리는 아니죠. <laughs> 그냥 저 혼자서 부른 거고 그냥 그냥 뭐 그냥 그냥 민간인이에요, 민간인. 예, 그냥 민간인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민간인입니다. 그냥 대변인이에요 그냥. 하... 저 뭐 따로 권력 있는 것도 아니고. 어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세? 쟤들 너무 세. 네. 핫, 난 집왔지. 전멸천사님이 들어오시다니. 야. 아, 이거 상대 리븐부터 잘라야 돼요. 리븐부터 이거 무조건 리븐부터 자르시고 여러분들. 어, 루아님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목소리 공개합니다. 근데 동영상은 진짜 목소리가 제가 이상하게 나와요. 진짜 현실 속 목소리랑 여기 목소리랑 진짜 완전 그냥 땅판이에요. 나가셨네? 제 목소리가 지금 이상하긴 해요. 저도 인정합니다. 뭐. 인정하는 바예요. 모두 다 인정하는 바죠 뭐. 음. 뭐야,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아, 티거야. 티거 너무 던지네요 여러분들. 저게 전 시즌 마스터입니까 저게? 예? 와 진짜. 응? 전 시즌 골드부터 못하는데 저기 마스터라고 지금 자부하고 있거든요 지금. 응? 저 문제 아닙니까 솔직히? 솔직히 문제 아니에요 문제? 가림님은 믿고 들어갑니다. 촥. 가림님 제발 하나만 따주세요. 안돼. 하, 이런 하나도 못 따다니. 이게 아닌데, 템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빰빰빰. 티가 던졌어요 이 판. 티가 던지고 있어요. 던졌어요가 아니라 던지고 있어요. 그냥 던지고 있어요. 맨날 종이잖아요. 진짜. 진짜 맨날 하루 종일 그냥 던져. 아, 오케이. 살았지. 살았지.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에서 집 가세요. 이쪽 이를 공을 절대 못 맞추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아예 이십오 분 딱 나오죠?
아, 이거 솔직히 랩만 안 걸리면 할 수 있는데 너무 아쉽다. 티거 또 어디 갔어? 티거 집 갔구나. 아, 이거 딸게요 그냥. 아, 아 진짜 이거 상대 리븐 데미지가 너무 엄청나게 센데요? 예, 너무 세요. 네, 여러분들 이거 가능성 있어요. 솔직히 진짜 가능성 있어요. 앞에서 가렌이 맞아주고 블라디랑 저거 그냥 완전 그냥 상대 이제 그냥 딜러 잘라버리고 그러기만 하면 돼요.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아, 레드가 진냈네. 쟤네는 근데 왜 자꾸 지는 싸움을 자꾸 할까? 어차피 지게 되겠는데 왜 싸울까요? 여러분들 전 그게 참 궁금합니다. 어차피 질 싸움인데 왜 자꾸 싸우는 거죠? 근데 쟤는 또 왜 나한테 오죠? 아, 진짜 그러지 맙시다 리브님. 리브님 그러지 맙시다. 아, 진짜 그러지 말자고. 나 싸우기 싫다고. 또 왜 싸워야 되는데. 싸우기 싫다고. 이게 내가 일부러 지금 안 싸우려고 하는데 자꾸 들어오네. 아, 안녕하세요 이진님. 아, 이거 스틸 한번 죽여볼까? 이렇게 스틸 못하죠 이렇게 하면? 아, 리븐이 없을 때 압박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상대가 제일 센 애가 없을 때 밀어야 되는데 못 밀겠어. 이거 못 밀어요. 못 밀어. 못 밀어요. 이거 밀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냥 다 싹 다 그냥 몰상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가줄게. 오, 쟤들 잡았네요. 근데 이거 뒤에 다 뺄 수 있을까? 다 뺐네? 피가 반피. 아니야, 나 궁극기가 없어. 근데 들어가지 마, 제발. 부탁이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위험해. 이거 리븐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 저쪽에 나는 거 리븐이 역시나 이씨 있었어. 저 리븐. 오, 쪼셨나 저거? 음, 왜 이렇게 갑자기 궁극기를 쫙 그냥 빼시네? 쫄으셨나봐요 리븐님. 음, 아니 리븐님 원래 풀을 잘 안 쓰시는데, 음, 약간 이번에 쪼셨나 보네. 음, 쫄만하죠. 제가 지금 잘 컸으니까 쫄만한데.
이럴 때 살짝 그냥 다시 이렇게 툭 쳐주세요. 어, 야, 야, 안 된다, 안 된다. 툭 치면 안 된다. 이거 툭 쳐, 툭 치는 게 아니다. 에라이 씨. 뒤라도 더 넣고 가야지. 죽을 땐 죽더라도 뒤를 넣고 갑시다. 제발 카린님 할 수 있어요. 티거까지 왔어요. 티거까지 왔어요. 티거, 티거야 제발, 티거 제발, 티거 제발. 야, 근데 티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거 진짜 죽여버려줘. 티거야 제발. 오케이, 나이스. 그냥 이거 내가 가면 끝난다. 이거 내가 가면 끝난다. 이거 내가 가면 끝난다. 이거 제가 다 잡아버릴게요 진짜. 제가 다 못 잡으면요 제가 그냥 탈론 접을게요 진짜. 다 잡을게요 진짜. 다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쟤들 쟤들 쟤들. 아니 몸 대야죠 님들이. 님, 님들, 님들이 몸 대야죠 지금. 누구 보고. 아니 피가 없는 사람한테 몸대라면 어떡합니까 진짜. 아니 두 분 다 탱이시면서, 아니 두 분 다 탱이시면서 저보고 몸대라고 합니까? 아이씨. 아까 그분 들어왔다니요? 아, 전면천사님. 전면천사님이 들어왔다고? 그 몇, 아이 진짜. 진, 와, 잠깐만. 그분이 들어오셨으면 이거 진짜 이득 중에 개이득인데? 전면천사님이 들어오셨다니, 야, 대박인데요? 저 궁극기 없는데 저거? 저 궁극기 없는데? 나이스. 저 하나 잡았고 하나 무조건 잡았죠. 당, 당, 그쵸. 리븐, 리븐, 리븐 위치, 리븐 위치 안 보이네. 와, 근데 진짜 리, 아, 리븐이라, 아이씨. 그, 그 진짜 전매천사님이 들어오셨다는 건 진짜 우리 팀 기대에 진짜 큰 그냥 대선배님이 한 명 들어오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진짜. 와, 그분 유명하신 분인데 되게 도민에 빠지고 무대 가셔가지고 모든 이게 제가 이 템에 중독됐어요. 어이구야, 리븐. 아, 리븐님은 진짜 그러지 마세요. 자, 아, 여러분들 이거 도와주실 분 거예요. 해, 촥 이쪽 빼면요 가렌이 있어요.
이거 나 안 죽어요. 아니 죽어도 괜찮아. 아, 가린 가린님 잠깐만요. 뭐, 뭐가 싫어하셨죠? 도미네 파시고 무대 가시고 방템 방템을 가, 가야 되긴 할 것 같은데 근데. 오, 가린님 이거 야, 레드이 들고 있어가지고 어우, 그냥 날아다니시네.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이지는. 가린님 튀세요. 도미니 팔고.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방템을 약간 두를게요. 방템을 상대가 일단은 올 에이디니까 이렇게 할게요. 상대가 일단 올 에이디예요 지금. 에이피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상대가 레드를 물론 뺏겼긴 했지만 제가 상대 그 뭐지? 그 우리 팀 레드도 있어요. 예. 와, 데미지 진짜 세다. 장난 아니네. 갈게요. 와, 템 두 개 막았는데도 세다. 탈론. 왜 또 빼시지? 아, 안 빼셔도 되는데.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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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오야, 예, 예, 예. 쟤는 세다, 쟤는 세다. 쟤는 내가 물리치 존재가 아니야. 저건 안 되는 존재야. 이렇게 그냥 공만 빼도 돼요. 아! 아! 나 이거 살고 싶어. 난 이거 살고 싶어. 제발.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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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아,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아, 이제부터 뺏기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어, 형 왔네. 제 얘기를. 형 오면 이거 방송 못하겠는데. 형님 뭐 방송하는 거랑은 상관없지만 그냥 밀어. 밀어요 그냥. 전 밀고 죽겠습니다. 됐어요. <laughs> 전, 전 밀고 죽게. 잠깐만요. 정산, 무대, 피바, 란두, 유영무이, 도미니. 유영무이, 유영무이 몰락은, 유영무이 대신에 몰락 가면은 그 탱 가도 피가 안 줄어요. 네, 일 대일 해도 피가 안 줄어요 거의. 그래서 저는 란두 갔다가 그 몰락 갔다가 피바 이렇게 하고 모두 다 그냥 방템으로 가요. 전부 다 하나 빼짐없이. 그렇게 하면은 안 죽어요. 안 죽고 딜이 세요. 그거 한번 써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거 리븐 죽었고. 일단 이지를, 아, 이지를. 치명타. 치명타가 진짜 세긴 해요. 근데 진짜 치명타가 진짜 세요. 님들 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헛, 헛, 헛. 최대한 시간 벌기. 최대한 시간 벌기. 오케이. <laughs> 아유, 진짜 상대 너무 세다, 디. 유영무의 치명타가 진짜 그거 마지막에 그냥 뭔가 그 더블 날렸을 때 진짜 그 치명타가 당 터지면 진짜 좋긴 한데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아직까지는. 뭐 쟤들 진짜 잘한다 근데 상대. 어, 근데 꽂혔네 칼이. 응. 이따가 형 그 올라오면은, 음, 저희 방으로 오면은 뭐 방송 끌 수도 있어요. 음. 근데 형이 지금은 안 올라오고 있어서 계속 하고 있긴 한데 이따 형 오면은 혹시 끄게 될 수도 있어요. <laughs> 탈론 그 저도 후, 후반 아니 초반 때는 저기 해봤죠. 많이 많이 써봤는데 꽤 괜찮아요 진짜. 리더님 말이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다 괜찮아요. 다 괜찮은데 저는 그냥 약간 딜로스가 큰 챔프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그냥 뭐 이거는 자기 취향대로 하셔도 돼요. 와, 이거 보셨죠 방금 데미지. 네, 진짜 이렇게 데미지가 진짜 세요. 탈론이 이렇게 딜이 갑자기 세진다니까. 딜이 갑자기 그냥 대폭 상승해. 아, 안돼, 죽으면 안돼. 오케이, 살았다. 이거, 이거, 아, 제발 이제 제발. 오케이. 유영무이 진짜 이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유영무이 자체가 되게 좋은 챔프예요. 유영무이가. 아, 돈 좋은 챔프래. 좋은 템틀이에요. 진짜 유영무이가 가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은 선택. 근데 예, 이건 뭐 사람 취향마다 다르죠 뭐. 예, 뭐 템틀 가는 거는 뭐 딜로스가 좀 큰 챔프를 좋아하신다면 그냥 저같이 그냥 딜 그냥 쭉쭉 올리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그냥, 그냥 평범하게, 그냥 평범하게 딜로스가 좀 있, 있고 tanky한 그런 챔프 가신다면요. 그냥 좀, 그냥 지금처럼 조금씩만 템 돌리세요. 많이 누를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냥 천천히 그냥 조금씩만 돌리세요. 많이 필, 많이 둘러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응.
그 다음에 리더님 말씀처럼 치명타도 되게 좋고요. 치명타 되게 좋아요. 저는요 한번 리더님 한번 말을 한번 믿어볼게요. 유현무에 한번 가볼게요. 유현무에. 유현무에 저 진짜 한 딱 두 번 가봤는데 유현무에 한번 가볼게요. 아, 전면천사님 아까 들어오셨네 방금. 네. 이거 리븐 자르면 이길 가능성 높은데? 이거 리븐 자르면 이겨요. 무조건 이겨요. 끝났다 끝났다. 이 판 이겼다. 끝났어. 저거 잡았어요. 정글러님 티어 어디? 아, 저 다이아 천오, 천팔백팔십칠 등이요. 지금 이 판 이기면 천팔백삼십 등? 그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뭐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냥 평타 평타 치는 수준이에요. 그냥 평타만 쳐요. 평타만. 이거 가지고 놀아줘야지. 헛, 헛, 오케이 좋아. 오케이. 이거 이거 제대로 한번 잘라주면 오케이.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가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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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어요. 이 판. 가리님 이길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안돼, 할 수 없다. <laughs> 할 수 없다 이거는. 근데 쭉 빼야 되겠다. 님들아, 저 이거 백도 각인가요? 잠깐만요. 그럼 이걸 팔고 이거 팔고 이거 할게요. 님들아, 저 백도 한번 해볼게요. 백도. 이거 분명히 세 명 다 나오면은 무조건 미드 달리거든요. 이거는 제가 이 상황 많이 받았는데 많이 받아봤는데 이거는 백도 각이에요. 근데 지금 솔바론 가지고 지금 미쳤죠 저거? 지금 이거 티거가 지금 시선 끌어주고 있거든요. 아, 티거 죽었네. 야, 이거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건 빼야 된다. 또 빠른 템 교체. 그렇지. 빠른 대처. 감 잡시다. 달립시다. 달립시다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가요 가요 가요. 안돼 안돼 안돼. 티거 티거 티거. 나이스. 그냥 이거 미드 달려. Mid mid.
아, 여러분들 이걸 이기나요? 여러분들 이걸 이기나요? 이거 쟤들 백도 와도 그냥 이거 상대 집 지켜야 돼. 무조건 집 지켜야 돼. 이거 쟤들 어? 쟤도 없어요. 아, 옆에 있구나. 이거 그냥 무시하고 백도 가셔야 돼요. 그냥 미세요, 미세요, 미세요. 그냥 미세주세요. 미세요, 미세요, 미세요. 티걸 밀어, 티걸 밀어, 티걸 밀라고. 아니, 티거 밀라고. 아, 티거 저 바보. 아, 저것도 거기다 또 궁을 쓰고 진짜. 님들 이거 제가 마지막 희망인 것 같아요. 님들 이거 제가 진짜 마지막 희망인 것 같아요. 갈게요. 한번 한번 가볼게요. 하, 제발. 이제 이제 갔어요. 이제 갔어요. 이제 갔어요. 아, 제발. 제발. 끝났다. 방송.